삼겹살 가지고 있는 기름으로 이것을, 이것 삼겹살 기름을 먹어도 뜨겁지 않나요?
네, 안 뜨거워요.
안 뜨거워요.
와, 이렇게 뜨겁고 깔깔한 것도요.
네, 지금 이게 얼마나
와,
사십, 사십 도에 끓어요, 얘가.
음.
아, 이, 어떤 것이 사십 도예요?
기름이.
기름 자체가.
여기 그 기름 조금만 따라줘.
그러니까 안 뜨거운 거죠.
아, 이게 지금 삼겹살로 아까 피타, 죄송한데 아까 몇 대 몇이라고 했어요, 아까요?
일 대 삼.
일 대 삼, 무엇 무엇이라고 했어요?
일 대 삼.
오메가 오메가
오메가삼와 오메가식스의 비율이 일 대 삼.
일 대 사.
오메가 쓰리가 일,
예, 태어날 때
이 오메가쓰리가 일, 또 오메가쓰리가 일,
오메가 식스가 이게 사용법을 알려주세요. 어떻게 하는지 해놓고면서 설명을 안 해주고 나 무시한
오메가 식스가 삼.
식스가 삼.
돌렸는데 한국에서 막 들이닥치고 이래가지고 그냥 그냥 했다니까
그것을 만든 이것은 삼겹살이다.
예.
오라크물만.
아, 이것을 먹게 되면 영양소가 대단히 많군요.
이게 사십, 사는 게 사십이었는데
사십 도에 끓어요.
고맙습니다. 야, 이렇게 뜨거운 건데도 이게 이 기름이 사십 도인데도 먹어도 안 뜨겁단 말이죠.
예?
예.
예, 불포화 지방산이 함유가 육십오 퍼센트, 예, 예, 불포화 지방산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, 아, 뜨거워.
불포화 지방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상에.
아유, 내 손가락을 구웠네.
아, 뜨거운 것은 고기 때문에 뜨거운 거죠. 후라이팬에 기름을 먹어보겠습니다.
프라이팬에.
아, 정말이네요. 신기합니다. 아, 이걸 통해서 건강을 한번 찾아보십시오. 아, 고맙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